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4년 이제 양력 12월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닭띠 말씀드릴게요. 닭띠분들이 12월 달에는 금전이 좀 흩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을 무리하게 투자하신다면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문서 잘못 잡았다가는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32살 계유생, 싱글이신 분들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또 직장의 변동 또한 가능합니다. 앉은 자리 변동 주시는 거 괜찮고요. 또 창업을 준비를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투기성 있는 거 안 하시면은 문서를 잡고 움직이고 하시는 거는 괜찮아요. 12월부터 2025년도 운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대박의 기운으로 갈 수 있는 띠가 닭띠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월 달부터 뭔가가 풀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합격문서, 취득문서, 그게 딱 12월이 아니더라도 내년 1월, 2월 연결해서 문서가 들어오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혼인문서도 문서기 때문에 혼인문서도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고요. 그리고 내가 집문서라든가 업장문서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뭐 사행성 있는 거 이런 것만 안 하시면 괜찮고요. 32살 계유생분들이 보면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죠. 그래서 남하고 부딪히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화가 나는 일이 있고 본인이 수가 틀린다고 해서 부딪혔다가는 사고 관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참고 가셔야 돼요. 그래 그 중에서도 또 술을 많이 먹거나 이러면은 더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특히 사고 관재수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12월 달부터 뭐 큰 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운이 점차적으로 열려가는 그런 시기가 되고 2025년도를 좀 새롭게 열고 갈 수 있는 달이 될 수가 있고, 12월 달을 잘 열고 간다 그러면 2025년도가 대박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44살 신유생분들 욕심 많고 고집도 세고 또 신의 가물도 있고 조상의 가물도 있어요. 윗대에 우리같이 이렇게 모셨던 분들도 많이 있고 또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적지는 풀어지는 게 없고 되는 게 없고 힘이 들었다 하시는 분들 12월 달에는 뭔가 눈에 잡히는 그런 시기, 또 금전이 보이는 그런 시기, 또 직장운이 열리는 시기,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 좋은 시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12월 달에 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12월 달에 확 터져주진 않아도 12월 달에 문서를 잡으면 1월, 2월부터는 좀 대박으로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요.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오는 운이 들어와 있고, 가정이 있는 분들은 인간바람으로 인해서 부부간에 이별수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잘 참고 가신다 그러면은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변동 주시는 거 괜찮고요. 그리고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고 본인이 생각하고 계신 거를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 새로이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사람하고 이게 마찰이라던가 뭐 투기성 있는 거 이런 것들만 피해준다 그러면은 괜찮아요. 사람하고 부딪히고 마찰이 있으면은 사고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또 수에서 안 좋으면 죽는 데는 또 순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차하면 사람이라는 게 명을 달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 좋은 상황에 있을 땐 좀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사고나 관재나 이렇게 안 좋은 거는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녀석 기유생 12월 달부터 동지달 2025년 운으로 보기 때문에 이제 일곱 성주로 들어가죠. 일곱 성주는 우리가 성주운이라 해서 10년 대운입니다. 쉬운 녀석 기유생분들이 조상의 가물이 많고 또 신의 가물이 많아요. 그래서 조상에서 돈을 벌어주는 그런 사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주 자체 12월생이나 4월생 같은 경우에는 대박이 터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12월 달에 문서를 잡고 가고 또 사업을 시작을 하고 안 되던 사업들이 좋아질 수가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운을 잘 받아 놓으신다 그러면은 대운으로 갈 수가 있고요. 동지달에 액을 막아놓고 운을 열어놓고 가신다 그러면은 사업운, 영업, 장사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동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 변동수 가능하고요. 문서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운이 들어올 때 문서를 잡을 때는 신중하게 잡으셔야 돼요. 뭐 20대 30대 때는 해도 상관이 없지만 50대에서 내가 잘못 선택해서 망한다 그러면은 복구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시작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그 터마전이나 또 방이라던가 또 시기를 잘 보셔가지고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은 금전이 대박이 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부간에는 바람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이성간에도 좀 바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바람으로 인해서 서로가 부딪힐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12월달 금전은 순환이 되고요. 또 12월 달부터 이제 대박이 터져주기 시작하면은 2025년이 날개를 달 수 있는 해가 될 수가 있고요. 수에서 안 좋거나 지병이 있는 분들 명을 달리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상문으로 인해서 좋은 운을 갈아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잘 처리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68세 정유생, 68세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이 이제 열리는 시기예요. 이 나이에 뭘 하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금전적인 운을 열리는 시기야. 내가 과하게 금전을 투자를 하거나 남의 돈을 빌려주거나 하는 거는 안 되지만 내가 사업이나 장사 하시는 거는 괜찮고요. 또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 가능하고요. 직장이 없어서 힘들었던 분들, 길게 가는 직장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직장의 운이 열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자손으로는 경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수가 안 좋으신 분들 내년에 아홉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산에 가서 벌초하는 것도 그렇고 이장하는 것도 그렇고 또 상가집에 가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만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11달 넘길 수가 있고요. 1월생이나 2월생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 관재수 들어와 있고요. 다른 생월달보다 1월생, 2월생 분들은 더 안 좋을 수가 있고, 8월생 분들도 전에 손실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 또 사기를 맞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고, 또 12월 달을 마무리 잘 하시면은 내년에 2025년 아홉수라고 하더라도 대박이 터질 수 있는, 또 금전의 운이 열리는, 또 문서가 들어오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힘을 내고 가신다 그러면은 2025년도도 대박이 날 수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